오늘은 어, 가슴 아래쪽인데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가슴 운동을 하면서 민식군 어, 파트를 세 파트로 나눴죠.
네.
어떻게 나눴습니까?
상부, 중부, 하부로 나눴습니다.
어, 좋습니다. 상부, 중부, 하부 그렇게 말을 해도 되고요. 상부 쪽은 clavicle part, 그죠?
예.
그리고 중부 쪽은 어, 흉골 파트, 그죠? Sternum. 그리고 하부 쪽은 abdominal part라고 이제 그렇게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abdominal part 하부 쪽을 이번에 하부 쪽을 한번 해볼 텐데 어, 먼저 풀오버를 한번 해볼게요. 덤벨 풀오버. 네. 자, 지금 우리 이제 민식군이 누웠어요. 자, 벤치를 놓고 벤치에 가로 이렇게 눕습니다. 벤치 방향이 아닌 반대 방향으로 눕는데 위치 선정이에요. 위치 선정을 어디 해야 되냐면 여기 보면 occipital 후두골 있죠. 후두골이 벤치에 이렇게 닿도록 예, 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팔을 한번 뻗어 볼게요. 덤벨을 잡고 팔을 뻗는데 어, 덤벨을 잡는 거를 한번 한번 일단 보여드릴게요. 지금 우리 민식군이 앉아있지만 여러분 누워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누워있다고 가정하고 덤벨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립을 한번 해보세요. 그치? 이렇게 잡으셔야 됩니다. 자, 이게 덤벨입니다. 요렇게 이 사이에 요렇게 되도록 보이시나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렇게 잡으세요. 요렇게 잡으시고 그 상태 그대로 내려, 그대로 내려볼게요. 자, 팔꿈치가 어때요? 팔꿈치가 약간 이렇게 굽혀져 있죠? 굽혀져 있는 상태로 움직여야 됩니다. 한번 움직여 보세요. 그렇지, 내리고. 그렇죠. 그래서 덤벨 풀오버는 two joint가 아닙니다. One joint입니다. 견관절 하나만 움직이도록 어, 해야 되고, 팔꿈치를 이렇게 굽히는데 이제 이런 경우는 있어요. 덤벨 풀오버를 하면은 신장성 수축할 때 말입니다. 이쪽 장두 쪽 있죠? 장두 쪽에 힘이 좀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 하, 거기서 이제 덧붙여서 이 각도로 와야 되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올라올 때는 팔꿈치를 핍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그러니까 삼두 쪽으로 힘이 많이 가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팔꿈치 이렇게 우리 민식군처럼 굽힌 상태에서 고정해서 하시길 바랍니다. 팔 한번 올려볼까요? 네. Scapula 상단이 이렇게 벤치에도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팔꿈치 이렇게 굽힌 상태가 되겠고요. 자, 이 상태. 여기가 스타팅 포지션이에요. 어깨, 그 다음에 주관절, 손목 저항이 지면하고 수직이 되는 이 각도, 이 각도가 가장 스트레스가 없는 각도입니다. 여기서 시작이에요. 자, 여기서 시작 아닙니다. 이렇게 가면 삼각근으로 힘이 들어오죠. 그 다음에 여기서 시작도 아닙니다. 자, 지면하고 수직인 상태. 여기가 스타팅 포지션. 그리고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지금 골반이 낮은 상태죠. 이때 이 복근도 같이 작용을 합니다. 골반하고 같이 해서 어떤 역할을 하냐면 팔이 뒤로 내려갈 때 신장성 수축을 할 때 균형을 잡아주는 그런 밸런스적인 역할을 해요. 네. 자, 동작을 한번 해볼까요?
아, 여기서 뱉죠. 뱉고 들이마시고 뱉고. 오케이. 자, 여기까지 가는데 이제 덤벨을 놓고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덤벨을 잡았다고 가정하고 그러면 어디까지 내려가야 되느냐? 내려보세요. 위팔뼈가 지면과 평형이 되는 데까지만 내려가야 돼. 위팔뼈가 지면하고 평형이 되는 데까지 내려가라가 아니다. 위팔뼈가 지면하고 평형이 되는 데까지 내려가주면 좋다. 그런 이야기도. 왜? 개인마다 scapula 견갑골의 가동성이 다릅니다. 견갑골의 가동성이 떨어지는 사람 억지로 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골반이 따라 올라가지 효과가 없다. 어떤 이야기인지 알, 알겠습니까? 항상 제가 고무줄 이야기하죠.
네. 네.
고정이 돼, 여기 고정점이다. 네, 고정이 되어 있고 여기가 견관절이 움직임으로 해서 가슴 하단에 자극을 줄 수 있다. 그 이야기입니다.
네.
어, 이해됐습니까?
네.
어, 여러분 중에 누군가 퍼스널 트레이너나 어, 헬스 트레이너라면 지도를 할 때 고객이 운동할 때 이쪽 측면에서 가동 범위 제한을 해줘야 돼요. 해보세요. 하나, 터치, 터치. 오케이. 안 되는 거를 억지로 지면하고 평행이 되는 데까지 가세요 하면 큰일 난다. 다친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항상 요 고정을 잘 하셔야 됩니다. 고정한 상태에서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밸런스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따라 올라가 버리면 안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
예, 좋습니다. 자, 우리 민식군 어, 덤벨 풀오버를 해봤는데 어, 혹시 질문 있나요?
평소에 제가 운동을 하러 헬스장을 가서 이제 친구를 만나거나 거기 뭐 운동하시는 분들 덤벨 풀오버 한다고 물어보면 이제 광배근 쪽으로 타겟을 두고 운동한다는 분이 있어서 이게 광배근도 작용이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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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광배근이 작용이 되긴 해요. 그런데 이제, 이제 우리 그 근육의 역할이 있잖아요. 덤벨 풀오버는 명확하게 여기서 가슴 하단, abdominal, abdominal 부분에 어떤 그런 운동이 되겠습니다. 하단 운동이 되겠고요. 다만 지금 앉은 상태에서 자세를 한번 해볼게요. 신장성 수축 해볼게요. 자, 신장성 수축할 때 scapula가 움직이죠. Scapula 이전에 위팔뼈가 움직이죠.
네.
그죠? 우리 광배근에 혹시 기시정지 생각납니까? 어디에 닿습니까?
그 위팔뼈 골두 아래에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위팔뼈가 움직였죠.
예.
광배근이 작용하겠어요? 작용 안 하겠어요?
작용합니다.
작용합니다. 작용합니다. 다만 뭐냐면, 다만 왜 우리가 이걸 광배근 운동으로 안 넣냐면 이 활동이, 견갑골의 활동이 그렇게 자유롭진 않아요.
아,
덤벨 풀오버에서는 안정근 역할을 하는 거야.
예.
예.
아,
그런 이유로 해서 광배 운동으로 넣지 않는 거예요.
아,
예.
전거근도 사실 조금 드러나긴 해요. 근데 덤벨 풀오버도 사실 전거근 운동은 아닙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전거근 운동을 그러면 따로 우리가 빼서 다음에 한번 하도록 하고, 덤벨 풀오버는 명확하게 가슴 하단 운동, abdominal part 운동이 되겠습니다.
네. 네.
네.